안녕 언니 오빠들. 오늘은 내가 완전 사랑하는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마법의 열매, 바로 블루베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야. 야, 생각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가네. 블루베리 너는 대체 뭐냐? 작고 동글동글 보라색 쪼꼬미 주제에 왜 이렇게 매력적인 거니? 블루베리는 북미가 고향이야. 추운 지방에서 잘 자란대. 마치 겨울왕국 엘사처럼 말이야. 자, 그럼 블루베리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한번 파헤쳐볼까? 눈 건강지킴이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엄청난 녀석이 있어. 이 안토시아닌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보호에도 도움을 준대. 어머, 이건 꼭 먹어야 해. 뇌 건강 파트너 블루베리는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기억력 개선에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니 완전 뇌생남, 뇌생녀를 위한 과일이잖아. 피부 미인 프로젝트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준대. 헐, 이거 완전 뷰티템 아니냐? 오늘부터 블루베리 팩 해야겠다. 혈관 청소부 블루베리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해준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어때 블루베리, 너 정말 대단하다. 맛있는 데다가 몸에도 좋고 심지어 예뻐지기까지 한다니 안 사랑할 수가 없잖아. 블루베리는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요거트에 넣어 먹어도 꿀맛이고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상큼해. 아니면 블루베리 스무디나 잼으로 만들어 먹는 것도 완전 추천해. 오늘부터 우리 블루베리 많이 먹고 건강하고 예뻐지자. 그럼 안녕.